다들 안녕?
시틀라리, 왔구나!
응, 의식용 검을 구해왔어. 이 검의 힘을 빌리면 몇 가지 일을 마무리할 수 있거든. 오늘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다들 알지?
당연하지! 레이라가 깨어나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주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나도 할머니가 말한 물건을 준비해뒀어. 오늘은 틀림없이 성공할 거야.
좋아. 그럼 더 지체하지 말고 바로 시작하자. 신비한 연기 속에 공양을 바치네. 달 없는 밤에 별을 바치고 꿈의 화환을 바람에 바치네. 죽음의 주인에게 공양을 바치네. 사라지고 사라지고 또 사라지네. 세 번 반복하고 또 세 번 반복하네.
으아, 이건 무슨 주문이야? 갑자기 추워졌어. 뭐가 나타난 건 아니야?
목소리 낮춰. 지금은 방해하면 안 돼.
제사장 왕의 후손인 우리는 자고 이래의 맹약에 따라 밤 영역의 베일을 찢는다. 시틀라리가 이곳에서 알리니 나는 아쿠르바티, 끝의 땅을 사육하는 주인이다.
봐, 레이라의 영력이 돌아와서 몸으로 향하고 있어.
나는 부싯돌의 칼로 밤의 망토를 찢어 망자의 나라에 속하지 않은 모든 영혼을 추방하리라. 레이라여, 나의 명령에 따라 태양 아래의 땅으로 그대의 길로 돌아오라!
서, 성공한 거야?
아, 여긴 어디지? 당신들은... 으아! 흑요석 할머니! 아니, 시틀라리 대제사장님, 제발 용서해주세요.
이 녀석, 네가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아나 보구나! 하마터면 못 돌아올 뻔한 거 알아? 널 빈 껍데기로 만드는 게 그렇게 재밌었니?
제, 죄송합니다. 벌이라면 받을게요.
오, 진심이야? 그럼 지금 당장 집에 가서 부모님한테 이렇게 작별 인사를 드리고 와. 안녕히 계세요, 엄마, 아빠. 전 빈 껍데기 인생이 좋아 흑요석 할머니 댁에서 백 년 동안 집을 지키는 석상이 되기로 했어요.
안 돼요. 잘못했어요. 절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틀라리 대제사장님.
흥, 내 손자한테나 감사해. 녀석이 이상을 느끼지 않았으면 난 상관도 안 했을 거야.
아니야, 레이라. 할머니가 말은 저렇게 해도 우리 중에 널 탓하는 사람은 없어. 너도 다른 사람의 꼬임에 넘어간 거잖아. 그 타니나카가 원흉인 거지?
아니, 타니나카 씨랑은 상관없어. 내가 하겠다고 한 거야.
어,
물론 강력한 영물을 매개체로 쓰는 방법을 알려준 건 타니나카 씨지만 결정을 내린 건 나였어. 꼬임 같은 게 아니야. 미안해. 탓하려면 전부 날 탓해줘.
이 녀석 세뇌가 아주 제대로 걸렸구만.
음, 그럼 이 매개체 조각도 타니나카가 가져온 거야?
맞아. 잿더미 바다와 관련된 보물이라고 했어.
딱 봐도 널 이용한 거잖아. 영역 투시를 하려고 널 이용한 거라고.
하지만 난 영적 무능자잖아. 아무런 술법도 못 배운다고. 나한테 무슨 이용 가치가 있겠어? 나 같은 놈은 명상만 해선 평생 영력을 감지할 수 없을 거야. 타니나카 씨는 강제로 술법을 사용해 대량의 영력에 내 몸을 담그면 오히려 그 흔적을 잡을 기회가 생길지도 모른다고 했어. 그래서...
그건 그냥 자포자기하는 거잖아. 시틀라리가 아니었다면 진짜 못 돌아왔을 거라고.
미안, 미안해. 부족의 모두가 재능이 뛰어난 사람인데 난 무능자니까 나만 별종으로 살고 싶지 않았어.
음, 네 마음 이해해, 레이라. 가만히 있어도 예쁜 양배추로 자라는 씨앗이 있는 반면 어떤 씨앗은 아무리 노력해도 싹조차 트지 않으니까. 왜 그런지는 나도 모르겠어. 어쩌면 그게 인생이겠지. 세상엔 어쩔 수 없는 일이 많더라. 내가 이런 말을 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겠지만 잘 추스르길 바래.
일단 다른 건 나중에 이야기하고 지금은 나랑 같이 마틀라한테 가서 몸부터 확인하자.
음, 좋아. 딱히 이상은 없고 그냥 굉장히 굶주린 상태야. 돌아가서 밥 잘 챙겨 먹어.
다행이다. 탈혼 상태를 너무 오래 유지하면 신체 일부가 괴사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
그건 너무 무섭잖아.
그러게. 아무튼 레이라, 잘 알고 지낸 사이는 아니지만 네가 무사해서 정말 기뻐.
사실 올롤은 네가 날 몰랐을 뿐이지 난 네 얘기를 전부터 들어서 알고 있었어. 시틀라리 대제사장님, 여행자, 페이몬, 여러분의 업적도 다 알고 있어요.
왜? 우리까지 알고 있었다고?
이런 말하긴 부끄럽지만 여러분은 제가 꿈에 그리던 존재예요. 하지만 보다시피 전 결국 여러분을 우러러볼 수밖에 없죠. 제가 타고난 영적 무능자인 걸 어쩌겠어요. <laughs> 괜찮아요. 무시당하는 일은 익숙하거든요. 고마워요. 절 구해줘서. 올롤은 네 말이 맞아. 어쩌면 이게 인생이겠지. 앞으로 이런 위험한 일은 안 할 거야. 누구한테도 패끼치지 않을 거고.
레이라.
위로 안 해도 돼. <laughs>
이 꼬맹이 녀석이 지금 무슨 소리래? 나나 제대로 봐봐.
예? 대제사장님, 왜 그러세요?
보라면 보기나 해. 뭔가 느껴지지 않아?
할머니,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아, 여행자, 시틀라리 얼굴에도 남 돕기 좋아함이라고 쓰여 있는 것 같지 않아?
잠깐만, 뭔가가... 제 착각일지도 모르겠지만 대제사장님의 몸이 허상처럼 느껴져요. 아니, 착각이겠죠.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보겠어요.
잠깐만, 이건 내가 전에 썼던 술법이야. 할머니는 지금 우리한테서 엄청 멀어진 상태고 정말 감쪽 같네.
봤지? 넌 조금이지만 영역의 이상을 감지할 수 있게 됐어. 축하해.
저, 정말로요?
근데 어딜 가려는 거야?
바보 같긴. 당연히 낚시하러지. 동굴에 설치해둔 함정이 발동했어. 그 타니나카라는 놈이 걸려든 거야.
뭐?
잡담은 나중에 하고 동굴로 찾아와. 음... 놓, 놓쳐버렸잖아. 체면 다 구기기 싫이. 방금 전까지 자신만만하게 굴었는데, 아, 내 이미지 어떡해. 타니나카라는 놈 도망치는데 일가견이 있네. 뭔가 적당한 변명을 생각해두지 않으면.
시틀라리, 그 타니나카라는 녀석은 잡았어?
동굴에 할머니 혼자 있는 걸 보면 놓쳤나 봐.
내가... 일단은 그냥 놔줬어. 대신 녀석한테 표식을 남겨뒀으니까 근처에 나타나면 바로 추적할 수 있지.
동굴에서 나가는 척하고 숨어 있다가 독안에 든 쥐를 잡으려던 거였구나.
아, 처음 올로룬을 잡을 때처럼 말이지? 근데 시틀라리, 어떻게 타니나카가 올 줄 알았던 거야?
미끼를 던졌거든. 잿더미 바다의 지도와 활의 조각을 일부러 책상 위에 놔뒀지. 그게 타니나카의 목적일 수 있으니까. 아니나 다를까 우리가 떠난 지 얼마 안 돼서 내가 남겨둔 함정이 발동했어.
뭐? 정말로 동굴에 함정이 있었던 거야?
어, 물론이지. 너희들은 자동으로 무시하도록 설정했을 뿐이야.
봐, 내 말이 맞지?
타니나카 씨, 정말 나를 이용한 거였군요. 잿더미 바다의 정보가 목적이었어.
그래, 난 처음부터 녀석이 왜 조각을 야영지에 남겼는지 의아했어. 그러다 잿더미 바다의 위치를 알아냈을 때 그 조각이 미끼였다는 걸 눈치챘지. 녀석은 레이라에게 문제가 생기면 부족의 누군가가 반드시 도우러 오리라는 걸 알고 있었어.
으아, 녀석도 낚시를 하고 있었구나. 진짜 능력이 있는 사람이 그 조각을 영역 투시하도록.
맞아. 그리고 그 낚인 사람이...
미안해, 나구나. 그리고 할머니도.
에이, 이 자식! 내가 너 때문에 진짜!
어쨌든 이 타니나카란 놈은 꽤 교활하게 위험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취한 셈이야.
그러게, 직접 시틀라리를 찾아왔으면 일 분도 안 돼서 들통났을 텐데. 그나저나 시틀라리, 왜 그 녀석을 놓아준 거야?
<clears throat> 여긴 내가 전력을 다하기엔 불편하기도 하고 녀석도 도망치는데 선수라 억지로 잡으려다간 문제가 생길 수 있었거든.
내가 장소를 잘못 택해서인가? 미안해. 레이라를 구하기 위해 영력이 풍부한 지역을 찾다가 미친 현자의 영역에 오게 됐거든.
미친 현자?
맞아. 바로 저 벽 뒤에 있는 녀석인데 깨기라도 하면 더 문제라 그냥 포기할 수밖에 없었지. 그래도 좋은 소식을 알려주자면 지도와 조각을 다시 되찾았어. 이 할머니도 그리 호락호락하진 않다고.
다행이다. 그 녀석도 자기 몸 하나 빼내는 게 고작이었나 봐.
음, 근데 나쁜 소식도 있어. 아마 그 녀석은 이미 지도를 봤을 거야. 잿더미 바다가 사라진 위치가 딱히 비밀은 아니지만.
아, 걱정이네. 그 녀석이 무슨 나쁜 짓이라도 하면.
내가 추적하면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그리고 레이라, 너만 괜찮다면 이 지도와 조각을 여행자에게 주고 싶어. 여행자의 여정에 도움이 될지도 몰라.
물론이죠. 무조건 찬성이에요. 당연히 여행자한테 줘야죠.
우린 어차피 이거에 관심도 없어. 이게 가리키는 곳이 정말 잿더미 바다라면 너 같은 모험가에겐 놓치고 싶지 않은 곳일 거야. 이건 흑요석 할머니의 감이라고.
저기 흑요석 할머니, 하나 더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전 아직도 영적 무능자인가요?
무슨 바보 같은 질문이야? 이 할머니의 환영수를 눈치챘잖아. 일부러 허점을 보이긴 했지만 영적 무능자가 알아챌 수준은 절대 아니었어. 올로룬, 나중에 시간 되면 이 녀석 좀 제대로 가르쳐줘.
얼마나 배울 수 있을지는 레이라, 너한테 달렸어.
잘됐다. 역시 인생이란 참 신기해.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비료를 만나게 될지도 모르니까. 정말 기뻐, 레이라. 앞으로 같이 힘내자. 우리 모두 예쁜 양배추가 되면 좋겠다.
응? 무슨 일 있어? 난 조금 있다가 족장한테 의식용 검을 돌려주러 갈 거야. 다른 물건들은 잠시 여기 놔둘 테니까 관심 있다면 마음껏 써. 어? 진짜? 음... 뭐지? 대체 뭐야? 내가 그걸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았지? 설마 날 신경 쓰고 있었던 걸까? 아니지. 내가 무슨 비현실적인 생각을 하는 거람. 분명 올로룬이 말해준 거야. 이 자식 진짜. 그치만 적어도 내 취향을 기억하고 있었던 거잖아. 중요한 것도 아니고 기억 못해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여행자가 나한테 제안을 하고 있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뭐라고 답해야 하지? 음, 음, 음. 그래, 뭐 시간 되면 일단 볼일부터 보고.